세상의 모든 술 Drunkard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의 이름을 단 전통 생주 완주 고택 찹쌀 생주를 마셔보겠습니다. 이 술은 이름에 고택이 들어가 있지만 실제로 특정 고택 주변에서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완주의 찹쌀을 기반으로 한 생주 스타일의 막걸리입니다. 개봉하면 생주 특유의 살아있는 탄산이 먼저 톡 하고 치고 올라오고 찹쌀에서 오는 은은한 단향이 기분 좋게 퍼집니다. 입에 넣으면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여기서 포인트, 도수 12도라 일반 막걸리보다 확실히 묵직한 알코올감이 있습니다. 첫 모금에서 살짝 오, 좀 들어오는데 싶은 느낌이 올라오죠. 단맛은 과하지 않고 산미도 적당해서 고알코올 생막걸리 특유의 무게감을 깔끔하게 잘 잡아주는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지금은 플라스틱 병에 들어가 있는 4,000원대 제품이지만 솔직히 유리병에 담아서 가격을 조금 더 올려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맛을 갖고 있습니다. 퀄리티가 정말 탄탄한 술입니다. 향은 고소하지만 맛은 깔끔해서 파전, 고기, 기름진 안주랑도 정말 잘 어울릴 듯 합니다. 마시고 나면 입안에 남는 찹쌀향이 은근히 고급스럽습니다. 부드럽다. 그런데 도수는 높다. 그래서 계속 생각나는 그런 매력의 생주입니다. 오늘의 술, 완주 고택 찹쌀 생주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